안녕하세요. 일정의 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제약·바이오 섹터 전망과 눈여겨볼 테마, 대표 종목들을 한 번에 정리해보겠습니다. 십이월 시장에서 바이오가 진짜 이 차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큰 그림부터 볼게요. 지금 한국 증시는 일 차 랠리를 반도체 아이티 대형주가 끌어왔고, 이제는 코스닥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넘어오는 이 차 랠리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놓고 보면 코스피 전체는 크게 올랐지만 코스피 제약바이오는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낮았고, 대신 코스닥 제약바이오가 코스닥 상승을 이끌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즉, 바이오가 끝난 테마가 아니라 이제부터 종목별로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변수도 있죠. 바로 약가 정책 리스크입니다. 정부가 건강보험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제네릭 복제약 중심으로 약가 인하제 평가를 추진하면서 건강보험 의존도가 높은 내수 제약사들은 부담을 느끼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십이월 제약바이오는 정책 노이즈 vs 구조적 성장이 부딪히는 구간이고, 내수 복제약 비중이 큰 회사는 리스크 관리, 반대로 수출 CDMO 바이오시밀러 혁신 신약 비중이 큰 회사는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는 테마별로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 테마는 글로벌 씨디엠오와 바이오시밀러입니다. 바이오의 약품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계속 늘면서 생산을 대신해주는 씨디엠오와 복제 바이오의 약품인 바이오시밀러의 성장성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 두 회사가 이 섹터의 대표적인 이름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대형 공장 증설을 통해 글로벌 최상위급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고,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 수출에 더해 CDMO 사업도 키우면서 제품 서비스를 동시에 가져가는 전략입니다. 십이월 관전 포인트는 사 분기 실적과 내년 가이던스, 그리고 글로벌 제약사와의 수주계약 뉴스입니다. 두 번째는 요즘 전 세계 제약업계를 뒤흔들고 있는 비만 당뇨 대사질환 지엘피 일 테마입니다. 이미 다들 아시는 것처럼 비만 당뇨 치료제는 전 세계 매출 일 위를 노릴 정도로 엄청난 시장이 열리고 있고, 국내에서도 셀트리온, 한미약품, 종근당 등이 대사질환 비만 당뇨 파이프라인을 보유하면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엘피 일 계열 약물 자체의 성장성, 차세대 경구 비만약이나 새로운 메커니즘을 가진 파이프라인이 있는지, 글로벌 빅파마와의 공동개발 license out L O 이력이 있는지, 이 세 가지입니다. 십이월에는 글로벌 지엘피 일 관련 수요 공급 뉴스, 주요 임상 데이터 업데이트, 국내외 제약사들과의 제휴 L O 이슈들을 꼼꼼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플랫폼 바이오와 대형 기술 이전 스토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내 바이오 업계는 글로벌 빅파마를 상대로 한 대형 L O 계약이 역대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에이디씨 플랫폼, 알테오젠 에스씨 제형 기술 글로벌 빅파마와의 계약, 디앤디 파마텍 씨엔에스, 대사질환 파이프라인 및 자회사 엠앤에이 사례 같은 기업들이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굵직한 딜을 쌓아왔죠. 이 테마의 관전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추가 기술 이전 소식이 나오는지, upfront milestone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내년 초에 열리는 글로벌 헬스케어 컨퍼런스 전에 기대감이 붙는지, 이런 부분들을 십이월 뉴스 흐름과 함께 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RNA 유전자 치료제, 희귀질환, 고가 항암제 테마입니다. 국내에서도 희귀질환 항암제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우대 등재 신속 심사 제도가 적용되면서 정책 리스크보다는 혁신 가치가 더 부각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면 올릭스, 에스티팜 같은 RNA 기반 플랫폼 회사들, 다양한 항암 희귀질환 파이프라인을 가진 코스닥 바이오텍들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테마는 단기 실적보다는 임상 단계, 파이프라인 진척, 파트너십 뉴스가 주가의 핵심 변수가 되기 때문에 십이월에는 임상 결과 발표 일정, 학회 발표, 글로벌 제약사와의 제휴 뉴스 등을 캘린더 기반으로 체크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구간도 짚고 넘어가야겠죠. 건강보험 재정 부담 때문에 제네릭 복제약 약가 인하제 평가 논의가 이어지고 있고, 이는 내수 위주의 제약사, 보험 약가에 의존하는 비즈니스 모델에는 분명히 부담입니다. 다만 유한양행, 한미약품, 대웅제약, 종근당 같은 전통 대형 제약사들은 제네릭 매출도 있지만 동시에 신약 파이프라인 수출, L O 이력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회피하기보다는 알앤디 수출 비중이 높은 회사 위주로 선별해서 보자. 이 정도 관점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월 제약·바이오 섹터를 보는 전략을 단기와 중기로 나눠 정리해보겠습니다.
십이월 단기 관점. 코스닥 제약바이오에 이미 수급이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 모멘텀 뉴스 플로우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L/O 기술 이전 CDMO 수주 GLP 일 비만약 임상 결과 같은 이벤트 캘린더를 체크하면서 재료가 있는 종목 위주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는 전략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구조적 성장 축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CDMO 바이오시밀러, 비만 대사질환 GLP 일 경구 비만약, 플랫폼 바이오 and L/O, RNA 유전자 희귀질환 항암제, 이 네 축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까지도 계속해서 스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중기 관점에서는 단기 등락에 흔들리기보다는 각 회사가 어떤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지, 실제 매출 수익 구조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차분하게 체크하면서 포트폴리오에 천천히 비중을 조절하는 방식이 현실적인 전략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제약·바이오 섹터 전망과 주요 테마, 대표 종목을 한 번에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테마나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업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또 일정으로 돈 버는 투자 아이디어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